2021년 10월 6일 수요일 새벽 기도 말씀 나눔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9장 1절에서 7절 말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하심이 말씀을 믿고 따르는 여러분들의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애굽에 내려진 다섯 번째 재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출애굽기를 읽을 때 다양한 관점으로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을 이해하고 또 그 말씀을 해석해냅니다. 그런데 개인의 신앙적인 측면에서 보면 출애굽기는 우리로 따지면 초신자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는 책이라고 봐도 무방해 보입니다. 처음 하나님을 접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하나님 스스로가 소개하고 있는 책처럼 느껴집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 일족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기에 이르러서는 애굽에서 번성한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당시 애굽은 경제적으로 또 군사적으로 주변에 견줄 나라가 없을 만큼의 대국이고 또한 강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신들의 의지가 파라오, 즉 바로라는 존재에게 투영되어 신들에 의해 다스려지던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에 한 민족이 몇백 년을, 몇 세대를 거쳐 살게 되면서 사실 자연스럽게 그들의 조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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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이미 그들 가운데 희미한 기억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고, 또 그 시간 동안 부강하게 된 애굽이라는 나라의 신들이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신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어떤 신인지를 이해시키고 또 그들에게 각인시키기 위해 애굽의 신들을 하나하나 심판하거나 또는 굴복시키는 방식으로 애굽의 신들이 아닌 야훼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언하고 계신 이야기가 바로 출애굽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즘 젊은 애들 사이에 힘숨찐이라는 단어가 유행하는데 혹시 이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힘, 숨, 찐. 원래 뜻은 힘을 숨긴 찐따라는 뜻인데 이게 나쁜 의미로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영화나 드라마나 그 만화의 캐릭터 중에 어수룩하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괄시를 받던 한 아이에게 한 아이가 있고 그 아이가 어떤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개인적인 이유로 그것을 드러내지 못하고 숨기며 살다가 주변의 지인들에게 생기는 어려운 일들이나 해결할 수 없는 일들에 그 친구가 숨기고 있었던 그 능력을 드러내면서 그 일들을 해결해가는 그런 캐릭터를 힘숨찐 캐릭터라고 부르는데, 오늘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 애굽 사람들에게 바로 이 힘숨찐 캐릭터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 하나 관심 가지지 않던 노예들에게 어느 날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나선 신이 알고 봤더니 위대한 창조주이시며 신들의 신이었다는 사실이 당시 애굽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커다란 충격으로 다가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재앙들을 거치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신인 야훼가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게 되었고, 애굽 백성들 역시 야훼라는 신이 어떤 신인지를 깨닫게 되고 바로 역시도 야훼에 대해 인정하는 일이 이 재앙들을 통해 생겨나게 됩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여전히 강팍하다는 겁니다. 바로는 여전히 완강하다는 겁니다. 그는 아직도 지킬 게 많고 여기에서 무너지면 애굽의 통치 기반이었던 신의 권능에 기대었던 자신의 자리가 무너질까 두려웠습니다. 아니, 어쩌면 아직 많은 신이 그 바로에게 남아있고 여전히 그 신들이 야훼라는 신보다 더 위대하다라고 스스로 믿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그에게 오늘 하나님은 다섯 번째 재앙으로 그를 심판하십니다. 이 다섯 번째 재앙은 가축들을 향한 재앙입니다. 가축으로 대표되는 애굽의 신은 남자 신으로는 아피스라는 황소, 그리고 여자 신으로는 하토르라는 신이 있습니다.
아피스라는 이 신은 고대 이집트 멤피스라는 지역에서 숭배받던 어떤 성스러운 소입니다. 이 아피스는 이집트 전역에 있는 소들 중에 특별한 무늬를 기준으로 선발되었고, 이 소가 죽으면 성대한 장례식을 해서 하고 그 소와 같은 무늬가 있는 소를 다시 찾아 그가 다시 이 소로 부활했다고 애굽 사람들은 모시고 했습니다. 하토르라는 신은 사랑과 미의 여신이지만 라 또는 레라고 부르는 태양신이 요청이 있을 때 이 하토르라는 신은 세크라멘토라는 파괴의 여신으로 변신합니다. 그를 상징하는 모습은 솥불과 태양 원반으로 불리는 원반을 머리에 인 여인으로 그려집니다. 이 두 신 모두 바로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아피스라는 황소머리의 남자 신은 바로에게 힘과 풍요를 나누어 주고 바로가 태양신으로 갈 때 그의 길잡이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하토르라는 여신은 세크라멘토라는 파괴신으로 변함을 통해서 바로에게 힘을 주는 존재, 더 특별히는 전쟁을 나갈 때 바로를 지켜주고 힘을 주는 신으로 애굽에 알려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더 단순히 말하면 바로가 전쟁 나갈 때 대동하여 나가는 신이 바로 이 아피스와 세크라멘토, 즉 하토르라는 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신은 전쟁의 신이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아니 지금도 그렇지만 전쟁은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더 많은 땅을 원하면 전쟁을 통해 빼앗습니다. 가지고 싶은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면 전쟁을 통해 획득합니다. 더 많은 풍요를 원하고 더 많은 부강함을 원한다면 전쟁을 통해 노예라는 값싼 노동력을 가지고 땅을 빼앗는 방식으로 자신의 부와 권력을 늘려나가는 것이 이 당시의 방식이었습니다. 따라서 전쟁의 신은 어떤 신보다 많은 권위와 힘을 가진 존재로 그려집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바로를 도와 전쟁을 승리하게 하는 존재가 오늘 하나님 앞에 목숨을 잃고 죽어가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마 애굽에 살던 사람들은 이것을 보면서 어쩌면 진정한 공포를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야훼라는 신에 의해서 멸망당할지도 모르겠다라는 두려움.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풍요가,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권력이, 이 힘이 야훼라는 신 앞에 한낱 무기력한 것들로 전락해버려서 어쩌면 이 애굽이 조그만 나라로 변해버릴지도 모르겠다라는 두려움이 애굽 백성들과 어쩌면 바로에게 드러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드러났을 겁니다. 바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자신을 버티게 하려 중요한 기둥 하나가 아마 잘려나가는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그의 마음이 완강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기에 우리가 고민해야 할 신앙적인 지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듭된 요청과 애굽에 내리는 재앙에서 바로가 버틸 수 있었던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있다면 아마 바로에게 어떤 믿는 구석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게 뭘까? 야훼라는 애굽의 이스라엘의 신보다 더 강한 신들, 더 믿을 만한 신들이 바로에게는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가 하나님의 그 명령에 대해, 하나님의 요청에 대해 거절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였을 겁니다. 내가 더 의지할 만한 것, 내가 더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 그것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면서도 바로는 알아차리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며 내가 유일하게 의지할 이가 하나님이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바로처럼 의지할 무언가가 있다면 그게 돈이든 자식이든 형제든 부모든 내 능력이든 그 어떤 것이든 간에 우리는 언제든 바로처럼 주님의 요청을 거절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고 의지할 무언가, 그게 있으면 하나님을 더 이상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고 의지할 무언가를 성경은 우리에게 우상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바로는 자신이 힘들어 죽을 지경이 되자 모세를 불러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 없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 이유가 그가 더 의지할 무언가가 있다라고 스스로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다음 재앙들은 그런 바로에 대한 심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의 모습이 꼭 우리의 모습 같지 않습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땐 하나님 앞에 울고 불고 매달리다가 나의 그 어려움이 지나면 나의 힘듦이 사라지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나중에 언제 그러냐는 듯 하나님 없이도 잘 사는 것처럼 하고 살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전심일 때는 내가 힘들 때이고 그 나머지 내 생각대로 나의 옳음에 따라 신앙생활하고 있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바로처럼 다른 무언가를 의지하고 우리는 평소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청하실 때는, 우리를 필요로 하실 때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두를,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일부분만을 요구하시거나 나의 잘난 부분만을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전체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나의 전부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내 마음의 전부, 나의 몸의 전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어떤 조건이나 이유가 사실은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그냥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순종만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필요로 하시는데 내가 다른 의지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어쩌면 그것부터 먼저 없애시고 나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에 있어서 하나님은 전부이시기를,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만이 전부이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게 우리 입장에서는 불합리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없으면 나 못 살아요. 하나님, 나한테 있는 유일하게 남은 이것마저 가져가시면 하나님 나 어떻게 살아요? 절로 이런 고백이 우리한테 나올 수 있습니다. 아니, 혹 너의 전부를 원하신다 하실까봐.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두려움에 쌓여서 하나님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분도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겁먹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요구한다고 해서 너에게 네가 잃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야, 보아라. 세상 모든 것이 나의 손에 달리지 않은 게 없고 내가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며 세상 모든 것의 창조주란다. 그런 내게 능치 못할 일이 없어.
봐, 세상 모든 생명과 그 생명의 번성함이 다 내 손 아래에 있고 죽음 역시 내 숨결 아래에 있단다. 내가 태어나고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 역시 나의 그 인도함 아래에 있고 내가 일생 싸워 이겨야 한다고 여기는 모든 것 또한 내 입김 아래에 존재하는 거란다. 그러니 너에게 있어 무엇이 사라질까? 너에게 있어 무엇이 없어질까 두려워하지 마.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그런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내가 널 원해. 내가 너를 원한다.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 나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라고 대답한다면 정말 그럴까? 하나님인 내가 그거보다 더 못한 존재라는 거니? 너 그거 하나 잃지만 난 널 위해 십자가에서 내 목숨을 잃었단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나에게 남은 유일한 이거 가져가시면 하나님 나 어떻게 살아요? 넌 그게 너에게 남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을 통해 나를 얻게 되지 않나. 그래도 부족해 라고 말씀하지 않으실까요? 이것만 하나님 제가 도저히 드릴 수 없어요. 그래, 나도 내 아들만은 너에게 줄 수 없었는데 얘야 그래도 난 내 아들을 줄 만큼 너를 사랑했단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내어 던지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고 우리 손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세상 어느 신보다 위대한 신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서까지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죽음을 경험했다는 그 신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생명도 죽음도 인간의 삶의 모든 순간도 더 나아가 우리가 살며 싸워나가야 할 그 모든 것까지, 전쟁까지 모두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원한다, 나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부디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오늘 하루를 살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의지할 유일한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입니다. 오늘 이 고백이 이 말씀을 듣는 모두의 고백이 되고 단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고백으로 이어져서 하나님이 그 나를 향한 부르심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니 모든 것 다 드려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전부 되십니다. 하나님, 생명도 죽음도 우리 인간의 삶의 모든 순간도 더 나아가 우리가 살며 싸워나가야 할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눈으로 보면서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이 믿는 바를 의지했던 바로와 같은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무익한 나를 위해 하나님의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 앞에 오늘 나를 세워주시고 내가 의지하고 믿어야 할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나의 삶으로 고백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복된 믿음의 자리에 오늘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쫓고 주님만이 나의 전부됨을 고백하는 복된 일들이 우리 삶 앞에 나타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